하루 단 하루라도 좋겠어. 널 잊고 살 수만 있다면 쉴 새 없는 눈물을 삼킨 채 나의 그리움을 거둔 채 한 번 꼭 한 번이면 될 텐데 난 참 그 말이 어려워서 너만 보면 자꾸 바보가 돼. 그림자 뒤로 숨게만 돼. 내게는 이 세상 제일 슬픈 세 글자, 차마 너를 향해 줄 수 없던 세 글자. 매일 내 가슴에 눈물로 썼다가 시 한숨으로 지우는 말, 나 혼자 말하고 나 혼자 듣는 말, 끝내 너의 곁에 닿지도 못할 외로운 말. 사랑해 그 세 글자가 늘 나를 아프게 해.
야, 야, 방금 약간 김진호 느낌 났어.
아 진짜?
오, 탈진호, 탈진호. 약간 느낌 났어, 느낌 났어.
더 나이스. 1절만 하겠습니다.
야, 이렇게 매력이 많은데 왜 여자친구가 없지?
뭐?